우리 유치부 학생들 차렷. 경례. 경례. 자기 이름 소개할게요.
저는 7살 손유나입니다. 저는 7살 언니예요. 엄마입니다. 5살 유진주입니다. 5살 한사랑입니다.
주기도. 저기 이제 마지막 유치부 7살인데요. 올해가 마지막인데 주기도문을 아주 잘 외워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외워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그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나이다. 아멘.
율동 준비. 율동 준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 전하며 살래요. 도와주고 나눠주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사랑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 전하며 살래요.